드림캐쳐 화이팅 키키우.
Hey, 달빛이 구름에 가려지는 시간 널 지켜보고 있어. Wait, 숨을 죽인 채 잠드는 때를 노려. 자, 시간이 됐어. 오늘 이 밤이 지나가지 못하게 할 거야. 시계를 멈춰. I don't wanna dream. Oh baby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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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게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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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않는 곳에 벗어날 수 없을걸. 더 발버둥쳐도 끝없이 반복되는 악몽 속에서 이대로 갇혀 있어줘. 영원히 너만을 위한 인형처럼. Baby good night. Baby good night. 난 변함없이 꿈을 지휘하겠지. 손 하나 까딱 없이도 충분히 넌 땀에 흠뻑 젖어 깨지 못할 텐데. 말과 더 빌려봐. 너를 위해 시작된 노래 멈출 수는 없어. 지금 이 밤이 지나가지 못하게 할 거야. 시계를 멈춰. I don't wanna dream. Oh baby run run running 멀어지게 run run running 보이지 않는 곳에 벗어날 수 없을걸. 더 발버둥쳐도 끝없이 반복되는 악몽 속에서 이대로 갇혀 있어줘. 영원히 너만을 위한 인형처럼. Baby good night. 자꾸 날 시험하지 마. 불쌍한 표정 따위 no no no. 너를 위해 만든 시간 속인 걸. 더 이상 떠나갈 생각을 하지 마. Oh baby welcome to my dream world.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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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나만 바라보게 벗어날 수 없어. 넌 내 손 안에 있어. 끝없이 반복되는 악몽 속에서 이대로 갇혀 있어줘. 영원히 너만을 위한 인형처럼. Baby good night.
나이스!
Baby good night.
Did it! Wow! New record!
아, 나이스! 아, 죽겠다.
Next stage.
아, 마이크 꺼야지.
What's after life? You and I is more than like L town to O town now, yeah, yeah, yeah.
아, 아, 드디어 어드 5 왔다. 아, 존나 힘드네, 진짜. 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아, 씨. 아, 아, 씨. 아, 힘들어. 아, 아,
칼로리 다 털고 가시는 각봉맨 아재 키키윽.
아, 오, 운동 제대로 해. 와, 드디어 저 풀소원 깼어. 아, 나 죽겠네. 아, 나 배 아파 죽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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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존나 힘들어. 아, 씨. 진짜 이악 물고 달렸어, 진짜. 아, 빨리 사진 찍어야지. 아, 어드 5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또 모르지 내 마음이 저 날씨처럼 바뀔지 난 나조차 다 알 수 없으니 그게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완전히 푹 빠져. Hey, is this really your best?
아, 드디어 어드 5 땄다. 아, 빨리 나와주세요.
이것이 각봉.
You've got a new title.
오케이.
Game over.
됐어. 어드 5. 오케이.